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앙이티비 한소정의 집배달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천안시 북면이 되겠는데요. 어, 천안시 북면 같은 경우는 봄만 되면 벚꽃이 굉장히 만개하는 그런 유명한 어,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 저는 오늘 천안에서 이제 북면 주택 안내를 해드릴 건데 신축 주택이 되겠고요. 저희 주택 앞에 바로 앞으로는 어, 병천천이 흐르고 있고 주택 뒤로는 산이 위치했기 때문에 풍수지리적으로 배산임수의 위치를 가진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안내를 해드리기 전에 간략한 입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십일 번 국도를 통해서 천안과 아산 그리고 진천까지 교통이 용이한 그런 입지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주택지 기준으로 바로 옆에, 앞에 오십칠 번 지방도로가 위치했기 때문에 입장 저수지까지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교통망을 가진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지 기준으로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면사무소가 위치해 있고요. 어, 차량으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소요가 될 것 같고요. 면사무소 인근에 학교 그리고 식당, 마트, 편의시설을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입지를 가진 주택이 되겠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인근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어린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차량 픽업도 가능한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이제 주택, 우리 주택 바로 앞으로 이동을 해서 주택에 대한 기본 정보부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외부랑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택 앞에 제가 지금 이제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주택 진입로는 앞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진입로 폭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는 이제 아스콘 포장은 안 되어 있지만 차량이 들어오는 곳까지는 이렇게 시멘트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 진입로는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오시면 저희 주택을 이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주택은 경계를 따라서 이렇게 화이트 펜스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주택 주변 둘레를 따라서 화이트 펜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지금 이제 신축 주택이기 때문에 준공은 떨어지지 않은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저희 주택 기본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용도 지역은 현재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대지는 약 백십삼 평, 그리고 주택은 단층으로 약 삼십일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난방 같은 경우는 이제 엘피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용수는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 오폐수 같은 경우는 개별 정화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택 주변을 한번 둘러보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고 내부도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도로를 이렇게 통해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현재 이렇게 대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차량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진 주택이 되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개별 정화조가 되어 있고, 어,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 옆에는 이렇게 야외 수전이 빠져 있기 때문에 어, 잔디라든가 아니면 텃밭 이렇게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저희 주택 이렇게 외관을 보시면 어, 현재는 이제 주택 구조는 이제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목구조로 되어 있고, 어, 주택 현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양옆으로는 약간 황토색의 느낌으로 어, 그런 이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붕 같은 경우는 이제 싱글 지붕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제 저희 주택의 데크 위로 올라와서 보시면 이제 거실 쪽 창이 되겠고요. 거실 창 기준으로 했을 때 약간 모던형으로 세라믹 사이딩이 이제 마감이 되어 있고, 그 양옆으로는 약간 황토 느낌의 어, 외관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잔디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지는 않은데 잔디도 이렇게 식재를 할 수가 있고 나중에 이제 텃밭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택 뒤쪽을 한번 어, 살펴볼 건데요. 현재는 지금 난방이 이제 엘피지, 충전식 엘피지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슬라이딩식의 어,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식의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가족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거실 공간이 되겠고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주택은 총 방이 세 개, 그리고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 다용도실로, 다용도실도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입주가 안 된 신축 주택이 되겠고요. 약간 어, 화이트 톤의 그리고 파스텔 느낌의 그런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이렇게 위로 봤을 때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이라든가 향도 주실 기준으로 남향이기 때문에 일조량하고 태양, 일조량이랑 햇빛이 채광이 굉장히 좋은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호는 지금 현재 이렇게 이중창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면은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지금 우드로, 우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포인트를 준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티비 같은 것들 가전제품 이쪽에다 이제 위치를 하셔가지고, 어, 소파는 이쪽에다 반대쪽에다 위치를 하셔가지고, 어, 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택 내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을 지나서 이게 맞은편에는 이렇게 주방 공간이 되겠고요. 약간은 이제 기역자 동선을 가지고 수납장이랑 같이 어, 주방 싱크대는 일자형이지만 수납장 같은 게 이렇게 기역자 동선으로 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들어가 있고, 어, 수납장도 지금 현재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진 어, 싱크대 그리고 수납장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덕션이나 이런 건 아니지만 현재 지금 하츠 어, 삼 구짜리 지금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방 앞쪽으로도 이렇게 환기하기 좋은 창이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바람이라든가 그리고 환기라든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은 구조로 빠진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싱크대 한번 같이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이제 어, 방이 되겠는데요. 현재 이 공간은 이제 방으로 사용하시면 침대 한 대 정도 이렇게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방 안쪽으로 어, 드레스룸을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별도의 공간이 되어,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어, 수납할 수 있는 그런 드레스룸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거에다 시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이렇게 어, 침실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 욕실 공간이 되겠고요. 어, 욕실도 굉장히 모던하게 어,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방을 지나서 아까 제가 주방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주방 옆쪽으로는 이렇게 현재 보일러실 겸 어, 다용도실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뭐 보일러실 그리고 분배기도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쪽도 공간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수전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탁기라든가 이런 부분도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다용도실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반대쪽에도 작은 또 다용도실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도 지금 배수로가 되어 있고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작은 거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문이 이제 외부로 나가는 그런 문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까 방을 한번 안내를 해드렸고, 주방 쪽을 이제 옆에 오시면 작은 방이 되겠는데요. 현재 이 작은 방도 이렇게 창호가, 이중 창호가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지 같은 경우는 지금 다 화이트로 되어 있고, 제가 보니까 이제 뭐 인테리어가 되게 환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작은 방이 되겠고요. 이 작은 방 바로 옆에는 이제 거실에서 우리 가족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이 총 세 개, 그리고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욕실 공간을 지나서 바로 옆에는 여기도 이제 작은 방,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아까 두 번째 방이랑 이제 크기는 비슷한데요. 마찬가지로 창호가 이중 창호로 밖에 외부 조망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방이 총 세 개, 이제 욕실 두 개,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비가 된 그런 신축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천안시 북면에 이제 위치한 신축 단독주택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북면 같은 경우는 이제 봄만 되면 벚꽃이 만개하는 그런 명소도 유명하고요. 그래서 앞에 또 냇가도 이렇게 병천천이 흐르고 있고 뒤에는 산이 위치해 있는 풍수지리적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의 신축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지금 신축 주택이기 때문에 집이 비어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어, 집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은 이제 제가 신축 주택을 안내를 해드렸는데 어, 이곳이 이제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저희 채널로 항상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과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